Hôm nay chị Lily không đi làm buồn muốn chết.
Tại vì mẹ Lily đau mà.
Dạ đúng rồi, chị Lily chở mẹ đi công việc, đi bệnh viện nữa.
Anh nghĩ là em chỉ thân với Lily thôi.
Không, không có nói chuyện với mấy chị mà lâu lâu á, tại vì mọi người cũng làm việc nữa. Chị đi ăn trưa không? Đi ăn trưa. Rồi đi với em với anh coi.
Bây giờ hả?
Dạ. Em nói với chị Bi là mốt chị Bi dạy tiếng Hàn cho em nha. Xong chị Bi nói là ừ xuống chị Bi dạy đi, xuống chị Bi ngồi chị Bi dạy cho.
Ok.
Chỗ ăn gì? Nói với anh coi, ở nhà em không có tiền dắt chị đi đâu. <laughs>
아무거나 먹어도 돼요. <laughs>
쌀국수 괜찮지?
괜찮아요. <laughs> 좋아해요.
Hôm nay ở văn phòng cũng kêu phở <laughs> nhưng mà mình đi ra ngoài ăn phở.
Hôm thứ bảy chị mới ăn phở. 근데 아까 사무실에서 이미 시켰거든요. 쌀국수.
아, 그래?
네.
잘 됐네. 먹고 싶은 거 먹으러 왔네.
저녁에 또 쌀국수를 먹을 것 같아요.
먹어요.
아, 그거 들고 와서?
들고 가서 집에 가서.
비 언니랑 얘기 많이 해봤어?
가끔에 이야기했어요. <laughs> 전에 우리 비 언니한테 나중에 언니 한국어로 한국어 가르쳐요.
음. 한국어를 공부하다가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물어보라고 했어요.
우유가 다시 일한 지 얼마 안 됐잖아. 예전에는 친한 사람들 많았는데 지금은 회사에 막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우유가 친한 사람이 없어.
많이 빡빡했어요. 아, 진짜요? 릴리.
네?
릴리.
릴리랑 둘이만 친해.
네. <laughs> Tại sao bỏ tay ra? <laughs>
우유.
네.
비가 하루에 한 시간만 릴리랑 우유 베트남 한국어 가르쳐주면 좋을 것 같은데.
좋아요, 좋아요.
그럼 매일 아침에 우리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언제가 제일 안 바빠? 언제가 제일 바빠?
<laughs> 아, 글쎄요.
오전에 좀 바쁘지?
오전에는, 오히려 오전에는 좀 한가해요.
아, 그래?
네.
그러면 오전에 좀 가르쳐주면 되겠다.
네. Sáng từ 9 giờ đến 10 giờ.
9 giờ.
어?
한국어로 우유 이해해요.
한국어로?
네. <laughs>
오, 9시, 9시.
9시.
아씨.
아니면 9시 반부터 10시 반까지. 네.
누가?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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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 관.
Của anh hả?
어.
Nạm là 9 hả?
오케이, 오케이.
Cho em gửi tài nguyên đấy.
이거 드실 거예요?
응. 어, thank you.
됐나요?
어.
Cái chén. <laughs>
<laughs>
Cái này chắc chắn là ăn ớt đúng không?
나한테 소스 넣어준 사람 처음이야.
Ờ. 보통에 여기 나와요 언니.
아, 진짜?
어.
<laughs>
<laughs> 아니 가게에 직접 해요.
이런 스타일이다.
아.
아, 사람 엄청 많아. 봐봐. 우유. 여기 맛집이잖아. 봐봐. 사람 엄청 많지?
맛집인가 봐. 맛집인가 봐.
한국 사람도 있어요. 미국 사람도 있어요.
어, 맞아.
감사합니다.
비언니.
아.
<laughs>
깜빡했어요. <laughs> 아니 얼마?
아,
오빠.
맘?
이거 좀 넣어야지.
아, 진짜요?
이거 살짝 넣으면 맛있어. 필요 없어?
아니, 아니요.
넣어줘?
아니, 괜찮아요.
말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는다.
<laughs> 괜찮아요.
<laughs> 는다. <laughs> 알았어.
아,
언니 야채 안 먹어요? 왜요?
<laughs> 안 먹어.
릴리 언니 똑같아요. 야채 안 먹어요.
어.
Trời ơi.
이거 넣어야 맛있는데 쌀국수에. Em ơi, em cho anh thêm rau này nha.
Nhưng mà tên thật là tên cái gì ta? Rau. Cái này là ngò gai, còn cái này là gì chị biết không?
Này là
언니 진짜 많이 안 가요? 그치?
<laughs>
<laughs> 보통 언니 저녁에 뭐 먹어요? 밖에 먹어요? 아니면 그치?
시켜 먹어요.
<laughs> 야채 몰라요. <laughs> 괜찮아요, 우유도.
아, 기억났어. Rau quế.
아, 맞아요, 맞아요.
Rau quế.
왜?
오케이, cảm ơn em.
Rồi.
어우, 많이 줬다.
많이 드세요.
응. 어, 많이 먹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잘 먹었어?
네. 여기 두 번 먹어요.
여기서 두 번 먹어봤다고?
네.
누구랑?
누구랑?
전에 스카 언니, 옆집 오빠, 우유 먹었어요.
<laughs> 옆집 형 오빠?
네.
<laughs> 옆집 형이야 아니면 오빠야?
오빠, 옆집 하고 anh coi.
둘 중에 하나만.
<laughs> 코 대표님.
콜 대표님.
보통 코 왜냐면 코 대표님이라고 하는데 우유 coi 오빠, coi 오빠. <laughs> 왜냐 잊었어요.
음.
잊었어요.
잊었다고?
네. Là quen, quen.
음. 왜? 아, 익숙해졌다고?
아, 익숙했어요.
아.
우유 많이 배워야겠다 한국어. 비 언니한테.
<laughs>
아니 그때 영상 한번 찍고 나서 사람들이 비한국어 엄청 잘한다고 다들 엄청 깜짝 놀라더라고.
네.
한국 사람인데 베트남어 배워서 하는 거 아니냐고 막 다들 그러더라고.
한국 사람 똑같아요. 저는 베트남 사람이에요, 여러분. <laughs>
근데 진짜 진짜로 언니 한국 사람 똑같아요. 얼굴도
얼굴도?
phong cách là gì 언니?
스타일?
스타일이요. 네. 하고 rất là dịu dàng, dịu dàng là gì chị?
dịu dàng, 여성스럽다.
여성스럽다.
우유는?
얘는?
아이스럽다.
<laughs> 아이스럽다.
혹시 비 주변에서도 코이티비 본 사람 있어?
별로 없어요.
없어?
제가 아는 거기 그 한국인 친구들이 우유 팬이거든요.
아,
그래서 저한테 물어봤죠.
<laughs> 우유 <laughs> 잘라.
우유 실제로 봤을 때 그렇게 막 되게 밝고 활발한 성격이냐고.
그래서 뭐라고 했어?
근데 언니 어떻게요?
아니라고 그랬어요. 되게 귀여운 동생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오,
<laughs> 착하고.
우유 많이 웃어서 여기 여기 여기.
주름이 많이 생겼다고.
네, 맞아요.
<laughs> 네. 근데 여기 일하기 전에 코이티비 본 적 있어?
네, 저는 원래 네, 봤었어요.
아, 원래 봤었어? 그럼 어떻게 지원하게 된 거야?
저는 거기 그 페이스북에서 채용 공고를 보고 지원 3년 전부터?
아,
네. 3년 전부터 계속.
그러면 예전부터 우유랑 릴리 봤었겠네?
네.
영상에서 봤을 때 어때?
똑같아요. 예쁘고 착하고.
<laughs> 고마워요, 언니. <laughs>
지금은 비 회사에서 누구랑 제일 친해?
저는 그 옆자리에 앉아 있는 친구 아니라고 교육생이에요.
아,
성격이 되게 잘 맞아요.
그래? 근데 그쪽 친구들은 말이 너무 없어서 나도 말 걸기가 되게 애매하더라고.
네. 일할 때는 좀 집중해야 되니까 말 걸기가 좀.
그러니까 내가 맞아. 내가 방해될까봐.
그 난로에서는 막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서로.
그럼
아, 자기네들끼리?
네.